저는 지금 빵을 사러 가기 위해서 길을 나서고 있습니다. 비니는 자고 있고요. <laughs> 저는 빵순이기 때문에 포기를 하지 못하고 지금 교토를 가기 위해서 길을 나섰습니다. 어차피 좀 이따가 그 야마자키 증류소 갈 거라서 거기서 만날 거고요. 저는 일단 빵을 사보러 가보겠습니다. 거... 짠! 교토입니다. 오사카 우메다에서 지하철 한번 잘못하고 그래도 일곱 시 반에 교토 도착했습니다. 근데 이 역에서 베이커리까지 좀 걸어야 돼가지고 일단 열심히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베이커리 다 와가는데 웨이팅이 있습니다. 와, 일곱 시 반인데도 진짜 대단하다. 이게 그 전설의 새우카츠 롤입니다. 먹어보도록 할게요. 세입컷이긴 한데 와, 진짜 맛있어. 빵도 엄청 부드럽고 새우, 새우카츠도 새우 보이시죠? 새우 살아있고 그냥 빵하고 타르타르 소스하고 새우, 새우카츠밖에 안 들어있는데 진짜 와, 너무 맛있다. 여긴 꼭 오픈런 해야 됩니다. 얼마나 맛있냐면 줄 다시 섰어요. 더 살라고. 얼마나 맛있는지 아시겠죠? 아, 아까는 고로케 없었는데 지금은 고로케가 생겼습니다. 이 줄을 계속 다시 서야 될 것 같아. 빵이 새로운 게 계속 나와. 여기까지 왔는데 안 먹어볼 순 없잖아요. 이 회차 빵을 사왔습니다. 좀 이따가 비니 만나서 다시 시식을 이어가도록 할게요.
그럼 다시 교토를 떠납니다. <laughs> 떠났다가 다시 비니 만나서 증류소 갔다가 맥주 공장 갔다가 그러고 다시 교토 올 거예요. 오늘 날씨 너무 좋습니다. 기분도 너무 좋아요. 빨빨 안 와? 그래도 잘 찾아왔네. 넣어야지.
네.
짜잔.
오, 오, 빵이다.
사왔습니다.
엄청 배고픈데.
진짜?
응, 먹었어?
새우카츠 하나만 먹어봐.
먹어봐.
나 새우카츠 하나 먹었어.
먹었어? 와우.
그 가운데 레몬 껴져 있어. 새우카츠랑 타르타르 소스랑 빵밖에 없어.
어, 어, 진짜. 아, 여기 레몬이네, 진짜. 한 입.
야채 하나도 안 들어있고.
음, 음, 음. 내가 좋아하는 맛이야. 야채 하나도 안 들어있는 맛.
맛있지? <laughs>
맛있어.
진짜 맛있어.
음. 빵이 약간, 이거 무슨 빵이라고 해야 되지?
되게 맛있어, 빵이.
음.
정말 아무것도 안 들어있거든? 새우,
그냥 새우튀김?
어.
새우튀김에, 음, 맛있어.
근데 새우도 엄청 실해.
되게 비주얼은, 어, 이거 뭐야? 싶은데, 엄청 맛있다.
어.
여기가 그렇게 유명하다고?
심플한 게 최고지. 자, 야마자키 증류소에 왔습니다. 저희는 증류소를 다녀왔습니다. 무료 투어라서 투어를 할 건 없었고 그냥 기념품샵 구경하고 이제 돈 내고 시음할 수 있는 건데 저희는 술을 어, 시음은 안 했고 기념품샵 구경하고 일단 구경만 하고 나왔습니다.
시음은 안 했어.
일단 그 건물 내에서는 동영상 촬영이 안 돼서 사진만 찍어왔고요. 사진은 보여드릴게요. 저희는 기념품 샵만 좋아하기 때문에 <laughs> 시음은 나중에 로또 되면 사먹는 걸로. 맥주박물관으로 출발!
어.
도착! 산토리!
근데 아직 좀 더 가야 돼.
응.
아직 멀었어.
아, 여기 오는 길에 무슨 술빵 냄새가 나서 어, 왜 이렇게 맛있는 냄새 나지 했더니 <laughs> 어, 그런가 봐.
발효 냄새.
술을 만들고 있어서 나, 나나봐요. 오늘 Arashiyama 가면 진짜 끝내주겠다. 사람도 끝내주게 많겠지?
아, 근데 사람이 여기 지금 없는 편이라고?
여기는 너무 없지. 누가 여기 여행 와가지고 막 박, <laughs> 맥주 박물관 가고 막. <laughs>
애주가들, 애주가들이여 반성하라.
근데 진짜 맥주 박물관은 정말 강추입니다. 일단 한국엔 없잖아요? 한국에 없는 시스템을 어, 진짜 근데 되게 잘 돼 있어. 엄청 잘 돼 있고, 그리고 산토리 같은 경우에는 무료인데 이제 뭐 아사히나 그런 데는 천엔씩 입장료 있는 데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갓 만든 맥주의 맛은 진짜 형용할 수 없을 정도로 달라요. 확실히. 자, 프리미엄 몰트 맛보러 왔습니다. <laughs> 왜, 왜 이렇게 눈이 풀리고 눈밑이 빨개지셨어요?
취했어요.
<laughs>
맥주가 너무 맛있, 맛있네요.
저희 산토리 맥주 박물관을 갔다 왔고요.
아,
지금 시음으로, 시음을 한 방울도 안 남기고 <laughs> 다 먹은.
아니 무슨, 아니 시음을, 시음을 파는 잔에 이만한 잔에다가 주고, 그 다음에 샘플러도 세 종류를 주고, 근데 마지막 favorite, 내 fave, 내가 제가 제일 맛있었던 잔 한 잔 더 고를 수 있게 해주는데 그것도 거의 다 마셔가지고.
응. 근데 정말 다르지. 그 어디에서 먹었던 것보다 그 맥주 케그에서 나오는 어, 그런 거랑도 다르고, 그죠?
아야, 아, 어, 아니야, 아니야. 완전 다르고.
그 참고로 지금 열두 시예요.
<laughs> 아, 맞아.
열두 시인데 저는 <laughs> 집에서 나온 지 여섯 시간이 지났고 얘는 취했고, 지금 앞으로 오늘 일정이 좀 빡빡하거든요. <laughs> 교토, 교토 돌아야 되는데 <laughs> 큰일 났네 이제.
아니, 어제 유니버셜 돌 때도 이 정도, 열두 시 이 정도는 아니었거든. <laughs> 열두 시 완전 쌩쌩했는데.
참고로 저희 유니버셜에서 열네 시간 있다 나왔습니다.
어제, 어제 열네 시간 있다가 나와가지고 오늘도 이렇게 일찍 일어나서 아침부터 일정을 소화한다는 것 자체가 진짜 대단한 거야. 어? 그것도 맥주를 마시고. 오늘 맥주 마시려고 어제 맥주도 안 마시고 잤단 말이에요.
<laughs> 좋은 경험했죠.
아, 근데 진짜 박물관 왜 가는지 알겠어.
그지?
맥주 박물관은 꼭 가야 돼.
어.
가능하면 꼭 가는 거 추천.
아. 오리다, 오리.
짠. 와, 이거.
가루 조심해야 되겠다.
어, 이거 티라미수.
마치 티라미수의 그 <laughs> 코코아 가루.
이거 소개, 소개팅하고 먹으면 안 되는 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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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그 하겐다즈 그 고급진 맛.
하겐다즈 녹차 맛 같아. 하겐다즈 소프트 아이스크림 맛.
음,
맛있네. 역시 마차의 나라고.
맞아, 맞아.
<laughs>
와, 진짜 너무 예쁘다.
대나무 하면 담양이지.
맞아.
<laughs>
담양 떡갈비지. <laughs>
여기 어디?
여기 Arashiyama 치, 치쿠린이요?
Arashiyama. 여긴 떡볶, 여긴 떡갈비 없다고.
떡갈비 없고요. 마차랑 당고밖에 없어요, 지금. 와, 근데 진짜 이 대나무 바람이
너무 듣기 좋지 않나, 이 소리가?
응, 들리, 들리려나? 영. 자, 다시 기념품 샵에서 <laughs> 조금 쉬다가 이제 미피로 가나요?
네, 여기 팁을 드릴게요.
팁?
여기 안에 공중 화장실도 있고, 어, 쉴 수 있는 공간도 있고 되게 좋아요.
음,
기념품도 팔고 일석, 일석삼조야.
맞아, 맞아. 음.
자, 자, 첫 바움쿠헨.
한번 먹어볼게요.
첫 바움쿠헨.
바움쿠헨. 근데 바움쿠헨 녹차 맛? 음, 파운드 케이크 맛? 맞나? 원래 이런 맛이야?
네? 음.
음, 먹어봐. 맛있어. 근데 좀 되게 달아요.
자, 어마어마한 게 달는데 조금 단 게 아니야.
<laughs> 어마어마하게 달아.
와,
되게 달아요.
치아가 뽑힐 것 같아. 이 바움쿠헨을 너무, 너무 달아. 이 정도로 달지 않아.
아, 원래는?
음, 이건 그냥 패스하는 걸로.
음, 그렇구나.
음, 패스.
음, 헬스.
가 그 가게의 웨이팅을 자랑하는 은커피입니다.
아라비. 어. 근데 아까 우리 도착했을 땐 진짜 줄이 길었었는데 지금은 그래도 짧은 편이에요.
짜잔. 어떤 거 시키셨나요?
지금 여기서 제일 유명한 게 교토 라떼랑 그다음에 말, 마차 라떼가 제일 유명하다고 해서 두 잔을 시켰고요.
오. 올.
두 잔 다 금액은 오백오십 엔.
음.
그냥 교토 라떼 먼저.
아니, 근데 저분 엠비씨 아나운서 닮지 않았어?
어.
아니, 진짜 계속.
바리스타분 너무 닮았어.
오. 아, 이게 줌이 안 되는구나, 더. 너무 닮았어.
오, 진짜 다, 지금 보니까 더 닮았어.
김대호 아나운서님 아니신가요? <laughs> 나 혼자 산다 잘 보고 있습니다.
음. 뭔가 교토 라떼라고 해서 달달한 맛일 줄 알았는데 단맛은 없어요.
그냥 라떼야?
그냥 아이스 라떼. 근데 아이스 라떼 메뉴가 따로 있거든요?
시나몬인가?
시나몬 맞나?
몰라, 뭔, 뭔가 특이한 맛이 나는데?
뭔가 뿌려, 오, 야, 오, 약간 뿌려져 있는 것 같긴 하다. 이거는 말차 라떼.
와! 어!
왜, 왜, 왜?
아, 먹어봐.
먹어봐?
아, 혀 씻고 싶어.
어? 잠깐만.
와, 심각하다. 와, 나 진짜 깜짝 놀랐네, 먹고.
나도 놀랬어. 제가 센 거를 잘 마시는 편인데도. 괜찮아졌어, 이제? 이제 좀 괜찮아?
와, 진짜 맛있어.
이제 좀 괜찮아? 이제 맛있어졌어?
진짜 맛있는 말차 라떼가 됐어.
이제 맛있는 말차 라떼가 됐어?
어. 짜잔. <laughs> 여기는 함박스테이크 맛집입니다. 함박스테이크랑 크림 고로케 두 개.
이거는 데리야끼?
데리야끼.
데리야끼 스테이크. 소고기.
고추, 오.
아, 잠깐.
오.
와, 미쳤다. 와.
음.
쩔어, 쩔어.
음. 지금 밥 먹고 나오는데 웨이팅 상황이 이렇습니다. 안에가 엄청 협소해서 이 정도 웨이팅이면 거의 한 1시간 기다려야 될 것 같은데.
응, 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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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두 시간 정도 기다려야 될 것 같아.
그치? 어땠어?
맛있었어.
맛있었어? 함박이 제일 맛있었지.
응.
함박이 제일 맛있었고,
다음에 만약에 또 오게 된다면
팁을 드리자면 샐러드는 둘 중 하나는 아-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한 이백 엔 정도 할인을 해, 해주거든요. 샐러드 안 시, 빼달라고 하면은.
샐러드가 진짜 뻥안치고 이만큼이야.
밥보다 많아.
근데 샐러드가 진짜 맛있었어.
와, 진짜.
근데도 야채를 다 먹을 만큼 맛있었어.
함박이 진짜 육즙이 가득했고, 데리야끼 스테이크는 그냥, 어, 그냥, 그냥, 어, 보통 평, 평범한 데리야끼 스- 스테이크?
응. 그냥 데리야끼, 어. 근데 만약에 다음에 또 오게 된다면은 그냥 진짜 함박만 있는 거 먹어보고 싶어.
어, 맞아. 아, 그리고, 그러니까 밥이랑 샐러드 양에 비해서 메인이 너무 양이 적어.
어. 그러니까 진짜 고기 요만큼 먹고 밥 이만큼 먹어야 돼.
<laughs> 맞아.
그래야지 맞아요.
맞아. 그러니까 함박 양을 늘리더라고. 리뷰 보면은 막 백 그램, 이백 그램 더 늘리고 막 이러더라고.
음.
근데 저렇게 적게 나올 줄 몰랐으니까.
어, 진짜, 진짜 주먹만큼?
어. 주먹도 안 되지.
내 주먹보다 작은 양이 나와가지고.
여기 덕후의 아이가 있습니다. 최애의 아이 아니고요. 덕후의 아이. <laughs> 지금 손이 야, 야. <laughs> 생각이란 걸 하고 담아. 비나.
전 지금 무지성이에요.
<laughs> 지금 세일러문 존에서 지금 저 정도 담았고요.
원래 덕질은 무지성으로 하는
이제 더 큰일 난 건 옆에 코난 존인데, 여기는 교토 키디랜드입니다. 키디랜드. 어, 솔직하게 말해도 돼?
아, 어.
진짜 촌스러워. 그, 그 어버이날 있지.
이렇게 하는 거야.
그 색종이로 카네이션.
아, 카네이션! 카네이션.
그래, 나도 인정.
그지? 이거 좀 심했잖아. 이거 나도 만들겠어. 야, 봐봐. 뒤에서 보니까 더 그래. 어버이 은혜를.
네, 휘낭시에 맞지? 이 있다고 해서 왔어요.
돼지들은 그런 걸 놓칠 수 없습니다.
휘낭시에 살 엄청 찌는데 맛있는 거 알죠?
아, 그리고 여기는 로손인데 백엔샵입니다.
오!
어, 로손, 로손 백엔샵.
우와, 신기하다. 그런 것도 있어?
어, 하지만 백엔짜리가,
난 없지, 별로 없죠.
백엔짜리가 있긴 한데, 그렇게, 그렇게 전부 다 백엔은 아니야.
어. 어.
오늘은 교토 두 번째 왔습니다.
맞아.
왜냐, 첫 번째 왔을 때 별로 구경을 못했기 때문이죠.
특히 그, 뭐라 해야 되지? 전통적인 거리를 하나도 구경을 못 해가지고.
짠! 휘낭시에 맛집 도착!
오, 여기야?
<laughs> 가깝지?
오, 예쁘다.
역에서 바로 일 분 거리?
어.
<laughs> 냄새 맡아줘?
와, 미쳤다. 오, 맡아줘. 저러 갈까?
자, 가자. 돌격!
오, 맛있다.
아, 얼그레이가 진짜 맛있고, 근데 다른 거는 말차는 그냥 엄청
어. 오. 그냥 말, 어.
진해서, 어, 그냥 정말 딱 말차고, 어,
딱 그, 딱 쪼갰을 때 완전 초록, 초록 말차.
어, 그냥 당도가 진짜 거의 느타반?
이런 느낌. 응.
<laughs>
얼그레이가 진짜 맛있는 거다.
어, 얼그레이, 만약에 드셔보시고 싶으시면 얼그레이 강추.
얼그레이를. 응.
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일단 여기 끝없는 오르막길이에요, 지금.
미쳤어.
야.
심각하네, 여기. 자, 남산타워.
남산타워 저리 가란디. 표를 끊고 안으로 들어왔어요. 아, 저거 뭐 치면은 행운이 들어오나 봐. 행운이 들어오나 봐요. 우와, 뭐야?
들 수 있겠어?
아, 나 저 정도 할 수 있을 것 같아.
소원 빌어라. 혹시 모르니까. 저 무게만큼 돈을 <laughs> 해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오.
했어, 했어, 했어.
한 번 더 하지. 몇 번 하지. 몇 번 하던데, 사람들.
그래? 한 번 더 할까?
됐어. 야, 일로 와. 그렇게 하면 새치기잖아.
<laughs> 아, 맞다, 맞다. 죄송합니다.
명당은 딱 이 view입니다. 이 view. 저 목조 다리랑 저런 게 다 보여야 훨씬 예뻐.
맞아.
그리고 이 밑에 길도 있고.
어, 맞아, 맞아.
근데 이게 지금 벚꽃이 안 펴서 그런데 벚꽃 피면 이제 난리가 납니다.
아, 너무, 너무 예쁘겠다. 그리고 벚꽃이랑 단풍 피면.
어, 음. 소원을 말해봐. 자, 무슨 소원을 비실 건가요?
저요? 부귀영화.
부와 명예 그리고 모든 것. 불로장생.
<laughs> 불로장. 너가 그러니까 네 소원이 안 이루어지는 거야. <laughs> 자, 지금 비니는 소원, 소원을 빌러 갔습니다. 소원을 들어주셔야 할 텐데. 저 친구가 기독교인이거든요. <laughs> 기독교인이라도 꼭 소원 들어주세요. 저렇게 먹고 씻고 그리고 잔을 비워야 됩니다. 그리고 다시 제자리에 갖다 놓고. 소원 빌었어? 물맛은 어때?
시원합니다. 그냥 산에서 먹는 정수기 물 같아요.
<laughs> 약수터물 같아?
어, 약수터물, 약수터물. 사실 안 먹을까 생각을 했는데 그래도 여기까지 왔는데 소원을 빌려면 먹어야지.
응. 그래.
그래서 먹었지. 두 번이나 마셨어요.
잘했어. 잘했어.
물맛 좋아요.
자, 이제 갑시다.
갑시다 이제. 혼자 맞췄어? 아.
<laughs>
<laughs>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laughs> 뭐 하셨어요?
네? 아, 기모노 체험해보고 싶은데 쪼리를 신어야 되잖아요.
어, 어,
근데 저게 너무 나막신이 너무 두려워가지고 발이 아픈지 여쭤봤는데 좀 아프대요.
어.
<laughs> 역시나.
<laughs> 그래, 나도 궁금했어.
어,
아, 근데 저걸 신고 이 오르막길을 가서, 아, 대단하다.
그러니까.
아픈 걸 알면서도, 어?
어.
크, 대단해.
그리고 저게 옷이 되게 타이트하대. 엄청.
어, 그래. 엄청 타이트하고.
어.
그건 뭐죠?
이거 고양이가 소원 빌고 있는데 랜덤 깡이거든.
음.
랜덤 박스거든요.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
여기.
오른쪽에 있는 아이들인가요?
네, 얘네들.
얘네들? 어, 너의 원픽은 뭐죠?
제 원픽은 얘 아니면은 얘 아니면은 여기
응. 어, 바둑이. 음, 과연 둘 중에 하나가 나올지.
두 개.
맛있나봐.
그래? 제 픽으로 고를게요.
사, 사람들이 어, 되게 맛있게 먹어.
아무거나.
여섯 가지 맛이 있습니다. 낙지, 고구마, 호박, 오징어, 새우, 치즈, 감자. 어, 안 봐도 뭐 먹을지 알 것 같은데? <laughs> 망했다. <laughs> 내가 원하는 거랑 너무 다를 것 같아서. 피시볼이에요, 피시볼.
아니, 근데 저 아저씨가 오백, 오, 잔돈 안 주려고 하시는 거야.
잔돈 안 주려고 그랬지.
어, 오백 엔 내가 천 엔짜리 냈는데.
얼만데, 그게? 응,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돈 달라고 했더니 주셨어. 일단 한번 먹어볼게요.
응?
오징어 차조기? 차조기가 뭐지? 음! 먹어, 먹어.
맛있어?
맛있어.
어우, 또 침을 잔뜩 묻혀놔가지고 먹기가.
아, 케찹이랑 머스타드 국룰인데.
음.
<laughs> 짠!
당고를 먹으러 왔습니다.
저희 일본 여행 첫 당고. 첫 땅.
당고 꼭 먹어보고 싶었어.
첫 땅, 첫 땅.
에?
자, 드셔보시죠.
이거를 어, 야 이렇게 이렇게
첫 땅. 오, 홀 수도 있어. 조심해.
엄청 음
<laughs> 뭔 맛이야?
간장을 꿀에 절여서
음. 꿀 맛이 나긴 해?
어, 꿀 맛이 나. 그리고 떡 자체가 달아.
아, 이거 하나 다 먹지, 씨.
먹어봐. 하나 다 못 넣게 될걸? 헉 이게 퍽 악 이렇게 돼가지고 웃음이 나오는 맛이지.
맛있네.
맛있지?
응, 맛없진 않아.
응, 맛없진 않아요.
음, 음. 간장 떡볶이 같은.
어어어.
떡이 진짜 맛있다.
음. 럭키.
나 럭키지.
어.
어떻게 이 조그마한 스벅에서 자리가 이렇게 딱 내 눈앞에.
그니까 나 저기 갔다 왔는데?
짱이지?
어.
<laughs>
미쳤네? 대박.
여기는 교토에서 가장 오래된 커피숍입니다. 스마트 커피라고 아마 거의 모든 분들이 다 아실 거예요. <laughs> 자, 저 드디어 메뉴가 나왔습니다. 이게 지금 한 삼십 분 걸렸어.
삼십 분? 사십 분? 사십 분 걸린 것 같아.
오, 이 비주얼을 보고 먹으러 왔죠잉?
그니까.
짜잔. 살아있어. 음식 나왔나요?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진짜 삼십 분 기다리고, 삼십 분 웨이팅하고, 삼십 분 음식 기다리고, 진짜 한 삼 분 컷.
먼저 순삭해버려. 아, 우리 안.
지나가다가 저희가 배가 덜 불러가지고 이런 걸 보고 참을 수 없지 않습니까? 이렇게 만들어주는데? 우와. 지금 넘버원 슈림프 덴푸라. 아, 아 얘가 넘버 투였구나. 지금 넘버 원과 넘버 투를 샀습니다.
소신 발언. 저 커피숍에서 샌드위치 <laughs> 먹을 바에 이거 삼각김밥 한 네 개 사 먹을 수 있어.
먹은 거보다 어 이거 먹 이거 훨씬 맛있어.
음, 이제야 좀 뭔가를 먹은 것 같습니다. 어, 미슐랭 맛집을 가려다가, 가려다가 딱 느낌이 온, 어, 느낌이 온 집이 있어서 그거를 봤더니 평점이 난리가 나 있고 지금, 어, 메뉴가, 메뉴도 난리가 났어요.
갑자기 난리 난리 났어, 진짜 난리 났어.
그리고 여기 한국어 메뉴판도 있고, 어, 엄청 친절하시고, 그리고 다른 테이블에 음식 나오는 거 보면 엄청 맛있게 생겼어요.
엄청 친절하셔. 일단 평점 평점 사 점 오 점.
어, 평점 지금 리뷰 이백, 이백 개가 넘고 평점이 사 점 오 점입니다. 이런 세트 메뉴는 런치래요, 런치. 지금 저녁 시간이라 안 되고, 그리고 이런 것도 있어요. 오로나민 C의 포카리 스웨트.
약간 자양강장 음료 같은 느낌.
<laughs> 어, 맞아, 맞아. 사우나 음료, 사우나 음료.
사우나 음료.
어, 여기는 포장도 가능합니다. 일단 저희가 먹어볼게요. 분위기는, 분위기 난리 나죠? 자, 나왔습니다. 이거는 오로나민 C와 포카리 스웨트를 섞은 사우나 음료예요. 사우나 음료.
오르포. 이름이 오르포.
<laughs>
오씨, 개맛있네. 엄청 맛있다.
이 비주얼 보세요. 이거를 어떻게 안 시킬 수가 있어?
맞아. 얘 이름이 계란을 겉들인 차슈 돼지고기.
와, 반숙이야. 어. 아, 계란 깨서 같이 먹어야지.
오, 아까워. 내가 깬다. 어.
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콕콕 찍어.
오, 오케이.
응?
음.
이거는 맥주가 없으면 안 되는 조합이야.
와, 완전, 이게, 와. 밑, 밑바닥 봐봐. 거의 튀겼어, 튀겼어.
우리 가, 우리 가라아게도 있지?
어. 이것도 엄청 잘 튀겼어.
응.
오, 튀긴 냄새.
어, 맛있었어.
맛있었다.
소리까지 맛집이었어.
가자, 이제. 이제 마지막 교토도 끝났고.
아, 즐거웠습니다. 교토. 정, 이제 다시 서울로 가야죠.
집에 가셔야죠, 이제. 응?
아, 오사카로 가야죠.
<laughs>
<laughs>
너희 집은 아직 오사카예요.
아직 오사카니까 오사카, 오사카를 조금 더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교토 안녕.